손끝까지 이게 기가 다 분산이 됩니다. 그러니까 손 이렇게 깍지 끄고 위로 우라차차차차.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먼저 할게요. 오른쪽 왼 뒤로, 그 다음 왼쪽으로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자라차차차차. 그 다음 오른쪽으로 우라차차차차차. 그 다음에 뒤로 뒤로 차차차차차. 그 다음 앞으로 아무나 차차차차차차. 자, 좀 펴졌습니까? 오, 손끝이 따뜻해져 오는지 한번 보세요. 손끝이 따뜻해져 오는지. 이렇게 해서 기지개를 한 번씩 우리 몸을 좀 펴주는 게, 우리가 매일 이렇게 웅크리고 있잖아요. 그래서 기지개를 한 번씩 펴주면 정말 몸이 이렇게 반듯하게 펴진답니다. 웃음의 원칙이 있는데, 웃으면요, 우리가 우리, 서, 우리 선생님한테 많이 배워서 많이 웃고 있지만 십오 초를 웃으면 십오 초, 어, 십오 초를 웃으면 이틀을 더 산다고 했습니다. 근데 혼자 웃는 것보다도 같이 웃으면 서른세 배의 효과가 있답니다. 그러면 우리 여기서 웃음의 원칙은 크게 웃어야 됩니다. 아하하하 크게. 그 다음에 길게 웃어야 돼요. 아하하하 더 길게. 아하하하. 온몸으로 웃어야 됩니다. 배에 힘을 딱 주고 온몸으로. 아하하하. 여기서 많이 많이 웃으셨죠? 그럼 이제 박장대소 한번 해요. 우리 많이 했던 박장대소 한번 하겠습니다. 박장대소 준비! 야! 자, 발 굴려가면서 크게 웃어야 됩니다. 온몸으로. 아! 오늘 크게 길게 온몸으로 웃었습니까?
예.
우리 너무 많이 살면 어떡하지? 그럼 다음은 우리 모두 다 같이.